다 먹을지 모르겠는데 이거. 다 못 먹을지 되는데요.
다 못 먹으면 안 되지.
빨리 먹는데 다 못 먹는.
무조건 다 먹어야 돼.
저보다 더 크신 것 같아요. 그 초면에 실례지만 키로가 저 118kg. 조금만. 30kg 하나네.
시작을 해볼까요? 네. 거제 통영의 다양한 맛집과 hot place를 소개하는 거제 통영 핫플 검증단 제2회 빨리 먹기 도전 먹방 시작합니다. 거제도의 다이버들과 해녀들이 채취한 해산물을 유통하는 다이버 수산 현장에서 빅맨들, 경상도 사나이들을 두 분을 모시고 오늘 드실 4인분 구성 해신탕 한 세트로 구호닭 한 마리, 돌백합 조개 1kg, 전복, 오미, 자연산 가리비 1kg, 손질된 돌문어 한 마리, 새우 4마리, 구성은 칼국수까지 되어 있으나 칼국수는 빼는 걸로 할게요. 4인분 구성이다 보니까 양이 어마어마합니다. 오늘은 국물까지는 안 드시고 건더기만 다 드시는 걸로. 게임은 먼저 드신 분이 휘파람 불어주시는 걸로. 자, 휘파람 연습. 오케이. 동성님은 볼에 살이 많아가지고.
어때요?
오케이. 시작! 아, 아주 이 여유가 넘치시는데. 오늘은 두 분을 위해서 준비된 상금, 게임에서 꼴등 하시는 분 5만원 딸랑 한 장, 1등 하시는 분은
일단 냄새 한번 맡아보겠습니다.
김밥 두 줄 먹기는 게임도 안 되는
난 다 걸렸다.
나름의 전략이 계시네. 보니까 가리비를 손질해 가지고 따로 빼놨다가 이제 조금 식혀서 드시려고 하시는 것 같습니다.
국물 안 먹어도 되잖아요.
예. 아니, 울산 마동석님 닭이 어디 갔지?
예, 다 먹었습니다.
예? 닭을 다 먹었다고요? 닭 어디 치운 거 아니에요? 진짜 다 먹었어? 동석님은 뭐 손질만 하다가 이제 끝날 것 같은데요?
일단 다 먹는 게 중요하니까.
30만원 받으러 오신 게 아니고 해신탕으로 몸보신 하려고 오신 거죠?
아, 이거 제가 이제 이기고 싶은 마음은 있지만 이미 18도 와갖고 나이도 저보다 젊어가지고.
<laughs> 저는 15분을 예상했는데 와, 이건 너무 빨리 끝나는 것 같다.
김동석이랑 진짜 안 되는데?
와, 두 분이 이제 만만치 않은 대결이 될 거라고 예상은 했지만 역시 잘 드십니다. 역시. 상금을 보면서 한번 힘 좀 내야죠. 파이팅 해야죠. 자, 신사임당 6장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와, 콜라까지 다 드셔야 끝나는 겁니다.
아, 어이구.
미션 아직 안 끝났습니다. 혹시 까먹고 계신 것 같은데 미션 안 끝났습니다. 미션 안 끝났습니다. <laughs> 자, 이렇게 빅맨들의 스피드 먹방 끝났습니다. 울산 마동석님 승리로 끝!
야, 엄마, 나 파스 탔어.
어디에 쓸 계획을 하셨는지
요거는 또 제가 또 먹방 하는데 유용히 쓰겠습니다.
좀 아쉽지만 우리 거제 동석님 5만원 예, 교통비 드리겠습니다.
앞으로 뭔데 이런 거 줍니까?
고생하셨습니다.
<laughs> 다이버 수산은 거제 통영에서 다이버들 해녀들이 채취한 해산물을 직접 경매를 통해서 낙찰받는 91번 중매인입니다. 도매 위주로 많이 하고 있고 해신탕이 필요하신 분들은 네이버 쇼핑에서 다이버 수산 검색하시면 나옵니다. 많은 애용 부탁드리겠습니다.
어제는 또 라면 먹고 이것도 먹으니까 와, 들어가긴 들어가네. 위로 들어가더라고요.
와, 울산 마동석 말고 바꿔야겠다.
아, 6분 만에요?
푸드 청소기, 푸드 다이슨, 푸드 다이슨.
<laughs> 괜찮네.
그럼 나중에 이제 다 다이슨 일단 홍보 안 받고, 자, 다 빠질 뻔했다.
다이슨의 협찬을 이제 받는 거지. <laughs>
또 이길 수 있지만은, 울산에서 왔는데, 이기면 우리 거제 이미지가.
와, 역시 거구들은 의리가 좋아요.
야, 우리 친구들 착하다니까.
They ask you how you are, you just have to say that you're.
39,000원.
39,000원입니다.
배송비 다음 주 월요일부터 말복 끝날 때까지 삼복 기간 동안에는 무료 배송으로 이제 쏠 겁니다. 밴드 다이버 수산 검색하셔도 되고 네이버 쇼핑에서도 검색하셔도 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